가을이 오면 가을입니다 가끔 꽃길이든 울창한 숲길이든 어디름가 후련히 떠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불현듯 듭니다 눈을 아, 감으면 안녕하세요 가수 이경신이 아, 예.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핫춤의 대가 우리 또 생태학 박사님 네 정말 열심히 일하면서 코로나를 극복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가족 공예를 하는 곳인데요 네. 가족으로 뭐 이렇게 소품이나 음. 가방이나 음. 어. 나만의 명품 예 <웃음> 맞죠 <웃음> 오늘 울산을 만나다는 부담 없는 가을 경이 안성맞춤인 곳 울주군 범서 구영리를 찾아왔습니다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. <laughs>